안녕하세요, 막내중개사입니다.
부동산지기입니다.
사장님, 오늘은 제가 옥탑방을 준비했습니다.
네.
아, 준비한 게 아니고 사장님 물건이잖아요.
네. 네, 제 물건이죠.
여기가 이제 단기방이 가능하고 지금 보증금이 백만 원, 월세가 이십만 원 맞습니까?
그렇죠. 아, 백만 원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옥탑방이면 이제 계단이 또 중요해요.
아, 그렇죠.
이렇게 들어오는 데가 이제 보통 철제 계단인 데가 많은데 이렇게 정상적인 지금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안전 보장합니다.
네, 술 먹고 들어와도 안전하고, 여기가 이제 또 옥상이 이렇게 개인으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. 또 옥탑방이 또 이런 게 매력이죠.
아, 아, 마음에 흐뭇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주위에 이렇게 집 밖에 없는 아름다운 뷰. 근데 이렇게 판넬 샌드위치를 야무지게 지금 확장하셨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춥지는 않을까요?
아, 따뜻합니다. 아주 그냥 단열을 그냥 많이 해주셨습니다.
지금 제가 벽 두께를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판넬, 그 다음에 이게 단열재죠. 이게 단열재 이거 갖고 되겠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아, 그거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하여튼, 하여튼 제가 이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단기방이니까 뭐 평생 살 거 아니잖아요.
네. 그래도 일 년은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근데 냉장고도 있고, 네, 이렇게 싱크대도 지금 새 거네요.
어, 그럼요. 냉장고 있죠. 어, 새 겁니다.
어, 그 다음에 이렇게, 예, 돼 있고, 여기 이제 화장실이죠?
네. 네.
화장실 불 한번 켜주시겠어요? 오, 세탁기도 있네요?
예, 세탁기 있습니다.
이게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단기방을 위한 그런 방인가요?
네. 예, 풀옵션입니다.
이게 세면대랑 세탁기도 있고, 그다음에 이게 판넬인데 이게 물이 닿으면 부식이 안 됩니다.
네. 맞습니다.
왜죠?
왜일까요?
하여튼 여기 다시 제대로 찍고 있나요, 사장님?
네, 계속 찍고 있어요.
네, 여기 제가, 제가 찍게요.
네.
여기 이제 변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세입자가 몇 번 살았던 집인데, 아, 이거 쉽지 않았겠습니까?
예.
지금 판넬 샌드위치가 부식도 없고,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단열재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.
나름 훌륭한 집이에요.
예.
네.
아, <laughs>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입니다.
네.
방이 이제 아담해요. 방은 이제 세멘트로 되어 있고, 방이 여기가 한 두 평 남짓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여기는 이제 가격이 백에 이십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잠깐 살아야 되시는 분들, 아니면 이렇게 조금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. 가끔 가다가 이렇게 좀 그림방이나 독서방이나 그런 약간 좀 나만의 공간을 위한 사람들이 어, 들어와서 잠깐 그냥 이렇게 살면 좋은 방이다 라고 지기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.
아, 예, 훌륭한 집입니다. 서울 아래에 솔직히 이런 집이 어디 있겠습니까?
예, 그리고 이 방과 또 다른 옥탑방이 있다면서요?
예, 하나 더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네, 그럼 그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사장님, 옥탑방을 준비할 거면 저런 옥탑방을 준비하셔야죠.
네.
여기 앞에 사과 키워 있는 걸 보세요. 네? 아니, 사람을 찍어 보시면 어떡해요.
어, 그러네.
네.
사람이네.
이런 옥탑방을 준비하셔야죠. 네?
네.
저 주인분, 저 섭외하십시오.
아, 야, 어, 좋습니다.
네.
아주 힐링되는.
아, 하여튼 이게 이제 두 번째 옥탑방인데, 이 옥상 공간이 제-, 굉장히 좁죠?
네. 네, 좋습니다.
왜 그러냐면 여기가 지금 옥상을 거의 확장을 다 하셔갖고 거의 집을 그냥 옥상 거의 다 차지하게.
네. 예.
그러면 그만큼 집이 크다는 뜻이겠죠, 사장님?
예, 넓게 쓰시라고 그렇게 해놓으신 겁니다.
어, 기대도 되는 건가요?
아, 기대하십시오.
아, 근데 여기 뒤에 view가 죽이네요.
예, 뷰가, 아,
이 뒤에 이게 이제 용마산. 아이고, 아파. 자, 들어오십시오.
네.
아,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가 다 확장 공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있습니다.
네. 아, 시원합니다.
여기를 또 어떻게 써야 될지 가늠이 안 오지만 하여튼 여기도 옥상 공간으로 그냥 대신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집 많으신 분들도,
예, 그냥 평상 이렇게 하고, 그래서 이거 그냥 다 철거시켜버리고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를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요.
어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싱크대잖아요?
예.
싱크대가 지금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기-, 김지기 사장님이 주인분과 잘 조율해서 고쳐주시는 걸로 아마 얘기가 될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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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아픕니다.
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 있네요.
네, 여기 있는 네.
세탁기 여기다 놓고, 그다음에 물 빠지는 게 지금 싱크대랑 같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예.
그리고 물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나가는 건데, 만약에 뭐 하나라도 역류가 된다 그러면 여기 이제 작살 나는 겁니다.
네. 네, 그렇죠.
네, 그 작살나지 않게 김지기 사장님이 잘 수리를 해주셔야 되겠죠.
작살났네요. 예, 아직까지는 뭐 문제는 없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, 아,
아, 찍어야 될까요?
아, 찍, 찍어야죠 그래도. 네, 화장실이 지금 좀 많이 아프시거든요.
네, 찍어야 돼요. 아, 예, 좀 아픕니다.
네, 지금 페인트랑 지금 변기랑 아주 손볼 게 많아요, 이 집은.
예. 예, 손목이 많습니다.
네, 그리고 여기 지금 방이 그래도 아까 그 첫 번째 집에 비하면 한 두 배 정도 나온다.
어, 궁궐이죠, 궁궐.
예, 옥탑방 치고는 굉장히 큰 집이고, 가격이 여기가 이백에 이십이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여기도 뭐 단기로 살기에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일 년 계약은 좀 해주셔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일 년 계약도 육 개월도 삼 개월도 그 만들 수 있는 게 중개사의 능력입니다.
네. 아, 역시 막내중개사님 짱.
아니, 하여튼 그래서 여기도 가격은 이백이십이고 첫 번째 집도 백에 이십이고 여기도 이백에 이십이고 옥탑방 오늘 소개시켜드렸고, 아, 여기 첫 번째 집이랑 두 번째 집 다 개별 난방으로 도시가스 들어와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, 별도입니다.
사람이 살 수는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좀 열악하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거주 목적보다는 그런 작업실, 세컨 공간으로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옥탑방 로망 화이팅입니다.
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